요즘 막, 네, 감사합니다.
엄청 바쁘셔.
네, 제가 해드릴게요. 질문 좀 해주세요.
질문이요?
사람들 없을 때.
네.
네.
그 제목이 골든 에이지잖아요.
네.
왜 그 제목이 골든 에이지로?
<clears throat> 을지로의 어떤 요새 공간들 있잖아요. 뭔가 힙한 공간들.
을지로에.
그러니까 사람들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말도 안 되게 간판도 없고 너무 막 낡아 보이는 공간이고 계단도 막 5층씩 그냥 이렇게 막 올라가야 되고 그런데 거기 사람들이 막 줄을 서서 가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그만큼 이런 을지로에 숨겨져 있는 공간들이 어쨌든 을지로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공간들이 어떤 골든 에이지를 맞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이런 공간을 이렇게 왜 찾을까에 대한 질문을 이렇게 했을 때 저도 처음에 되게 이게 이 프로젝트 이제 겨울부터 시작을 했는데 처음 이제 겨울에 가봤었거든요.
음. 음. 네. 네.
우연히 후배에 따라서 네, 후배들이 이제 모이는데 언니 요새 을지로가 힙해요 이러면서 여기로 약속을 잡는데 저는 한참 찾았어요.
을지로를. 음. 어.
못 찾아가지고 도대체 지도를 봐도 봐도 뭐 이런 데를 가 이렇게 갔는데 근데 이런 말도 안 되는 계단을 타고 가는데 애들이 막 줄 서 있는데 뒤에서 줄을 서야 되는 거죠.
아, 가게를? 아,
제가 간판이 없는데.
어,
그래서 이런 전성기를 맡고 있는 공간들이 왜 전성기인가를 생각을 했을 때 나의 어떤 기억 속에 있는 어떤 사람들이 가진 어떤 옛것에 대한 향수, 따뜻함 이런 것들, 비밀스러움 이런 것들을 다 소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레트로잖아요.
네, 맞아요.
요새 유행을 하는,
맞아요. 예. 그리고 어차피 제가 소비재를 계속 그리던 작가기도 하고 또 그런 걸 이제 1년에 한 번씩은 제가 프로젝트를 이제 이렇게 해보자라고 시작한 게 이제 작년부터였어요.
네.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젊은 새터민들의 어떤 남한에 대한 욕망과 희망을 주제로 해가지고 그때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이제 수원시립에서 전시를 했었고, 올해도 이제 하나의 이제 프로젝트 컨셉을 이제 을지로로 이제 잡았을 때 또 마침 이 공간이 또 적합한 또 세운상가 안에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하면 딱 좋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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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뭔가 사람들이 어떤 느끼는 향수, 옛것에 대한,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소비가 주제인 거예요. 소비되는 과거.
음,
근데 이것도 그렇고 과거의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만들어진 과거.
음. 이거 되게, 되게 오랜만이다. 음, 음,
만들어진 거, 다 만들어진 거예요. 과거를 사람들이 소비하는 심리를 자극해서 새로 과거를 모방해서 만든 것들.
음.
과거를 모방해서 만든 공간.
아, 그러네. 옛날 거를 똑같이 그냥 가져와가지고,
예, 과거, 맞아요. 이런 공간들도 과거를 사실은 모방하는 거거든요. 좀 더 레어하고 좀 더 이제 막 더 풀고서는 낡고 막 이런 식으로 일부러 이렇게 좀 빈티지한 공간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어떤 소비하고 싶어하는 어떤 비밀스러운 그런 따뜻함 같은 거를 이렇게 풀면서 저는 이제 제 기억 속에 어떤 골든 에이지 가장 따뜻했던 시절을 생각했을 때 할머니 기억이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
예. 아, 음, 음. 할머니요?
할머니랑 같이 대학교 3학년 때까지 살았고 태어나서부터 그래서 그런 기억이 되게 많이 나서 할머니가 옛날에 얘기해 주셨던 호랑이 이야기, 네, 또 어렸을 때 식탁 등을 생각하면 어떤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게 있었어요.
어, 네. 호랑이? 음,
스테인드 글라스 자개.
네.
이런 옛날 기억들을 이제 다 하나씩 가져오면서 을지로에 대한 어떤 사물들에 대한 이미지랑 다 연결을 이제 시킨 거죠. 그래서 할머니가 남긴 유품을 이번에 다 찾아봤는데 딱 하나가 남았더라고요.
음, 이거예요? 아, 이거예요?
네, 경대 딱 이게 하나 남았어요.
어. 아, 이게 할머니 유품.
할머니 유품 유일하게 남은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할머니에 대한 잊혀졌던 기억이 어떤 사물을 통해서 또 많이 살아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 작업도 할머니에게 쓰는 어떤 연서이자 익명의 어떤 누군가에게 쓰는 그런 텍스트인데, 네, 이 글들이 왜냐면 이제 이 옛날 사물들 이것마저 이제 없어지면은 뭔가 기억이 다 사라질 것 같은 어떤 그런 그리움과 약간의 그런 두려움인 거죠.
음. 아, 이게 밑에 썼던 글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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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할머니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일 수도 있고.
어쩐지 되게 글들이 뭔가 엄청 감동적인 거야.
네. 맞아요. 그래서 계단 같은 것도 누군가의 유품일 수도 있는 거죠. 여기에 그 사람들이 오르내리던 어떤 흔적들이 다 쌓여 있는 것들인 거예요, 골목에.
아, 음,
그래서 그것들을 통해서 이제 옛사람을, 떠난 사람에 대한 숨결을 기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제가 어떤 이 할머니 화장대를 보면서 할머니가 옛날에 쓰시던 그 손길을 기억하듯이 다 그런 코드로 다 연결을 한 거고, 이런 아트 상품 같은 경우도 made in 을지로예요.
음, 음,
이게 을지로에서 제작한 그러니까 하나의 프로젝트예요, 전체가.
을지로에 다 제작해가지고. 음,
제작한 아트 상품들, 타일 같은 경우에는 을지로에서 제가 돌아다니면서 구입한 타일들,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쭉 전시 다 보시고 나의 골든 에이지라는 엽서가 있어요.
음, 음, 네,
저기서 이제 내 기억 속에 어떤 그런 따뜻했던 기억을 이렇게 적고 가셔야 돼요.
음. 나 정말, 알았어.
네, 적어보는 저런 그런 공간.
같이 가.
또
아, 그럼 이거 지금 작품들은 원래 하셨던 작품들인 거예요?
이번에 다 새로 했어요.
다 새로 했어요?
네, 제작한 이거 하나 빼고 다.
어,
이거는 서울시에서 예전에 서울시 아이서울유랑 콜라보 했을 때, 아이서울 그 서울시에서 이렇게 해외 관광객용으로 가방이랑 뭐 이런 거 제작을 했었는데 그때 콜라보했던 이미지인데 이번에 이건 다 신상이 되게 또 이번 전시 컨셉이랑 좀 맞아가지고 또 을지로라는 공간에서 이번에 하나 걸어봤고 나머지는 다 새로 제작한 작품들이고, 네, 제일 커서.
음, 음, 음. 그때 콜라보 작업. 그거 빼고는 전부, 음, 이게 메인이던데? 이 작품이? 커서.
<laughs> 크니까 원래 큰 게 메인이잖아요, 보통.
<laughs> 아, 그쵸. 아, 근데 이게 되게, 아, 나는 그 작가님 처음에 그 그림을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당연히 유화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 동양화요. 장기 채색.
그러니까.
시간이 엄청나게 걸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다 장지에다 위에다가 채색을 하셨더라고.
맞아요.
나 깜짝 놀랐어요.
장기 채색.
그래서 처음 이거 실제로 봤을 때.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하는데 장지 채색이 주는 그 따뜻한 느낌 있잖아요.
예.
근데 제 그림이 이미지 자체가 되게 팝적이라서 유화나 이제 그 아크릴로 하면 되게 가벼워져요.
아, 그러니까.
이미지가 좀 많이 가벼워져요.
아, 그, 맞아. 아크릴은 되게 가벼워진 게.
그래서 얇아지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이미지를 좀 이렇게 좀 가져가는 편이고, 근데 자개 채색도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옛날만큼 오래 걸리지는, 네, 자개에서 따고 스테인드 글라스, 알사탕, 다 호랑이.
음, 이렇게 모서리인데 그 막 자개 느낌도 나네. 아,
근데 마침 또 을지로에서 호랑이 카페가 또 핫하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다 연결이 돼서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엽서고, 이쪽에는 이 작은 이미지들은 그러니까 간판이나 그런 데서 본 조명 다 이런 데서 본 이미지, 자개 인테리어 요새 많잖아요.
아, 그래요? 음, 음,
그런 데서 본 이미지.
맞아요. 요새 자개 좀 핫하던데?
네, 스테인드 글라스 또 오비베어 또 유명 을지로의 또 하나의 랜드마크 같은 오비베어도 있고.
숨 좀 쉬세요. <laughs>
갑자기 누가 들어올까 봐 지금 또 끊기니까 제가 좀 빨리빨리 설명을 드리느라고.
이거는 뭐 쓰는 거예요? 이거는,
네? 아, 이거예요. 이거는 나의 기억 속의 골든 에이지를 이제 쓰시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뭐 줍니까?
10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네. 아, 선물 줘요?
안 주면 안 쓰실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뭔가, 예, 뭔가 걸어야 사람들이 열심히 쓰지.
선물을 조건으로 달았어요. 바로 볼 거예요.
예. 아, 그렇구나. 이거 그때 정지필 작가 그 조명 그대로 그냥 해놨던데?
왜냐면 간판이 제 거 간판 들어가잖아요.
그죠? 아, 맞다.
살짝 이게 색깔 변하더라고요.
간판이.
됐다.
맞아.
<laughs> 그래서 저거 그 색동 있잖아요. 색동도 살짝 변해요.
네, 색동.
근데 저것 때문에 그냥 두고 가달라고 저도 좀 같이 씁시다 그렇게 해서
어, 그러네. 아, 이게 뭔가 품앗이?
뭔가 네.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나눔? 아, 뭐라 그래야 돼? 예. 근데 이렇게 소규모 전시는 좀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니세요?
그쵸. 네, 프로젝트성으로 어차피 계속 근데 조금씩 이제는 거의 작년에 같은 거 어떻게 준비를 하던 단계에서 수원시립에서 컨택이 와서 거기서 풀었고, 올해는 또 을지로라는 데를 제가 딱 그 제한 한정을 해두고 전시를 하다 보니 작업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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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번에 그 전시랑 지금 전시랑 완전히 180도 다르잖아요. 그 느낌이 거기는 완전 블링 블링 화려 화려 막 이러는데 여기는 말했듯이 힙하고 약간 레트로적인 그런 느낌이 있고 그러니까 조금 그때 갔다가 또 오니까 또 재밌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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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재밌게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때는 정말 예, 정말 그 뭐지? 되게 그 컵, 도자기 같이 막 이런 것도 엄청 되게 럭셔리하게 해놨는데 지금은 진짜 과자 놓고 술 놓고 이러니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화려했죠. 이제 작업이라는 게 진짜 언제 어디든 뭔가 이렇게 또 다양하게 흡수하고 표현해낼 수 있는 건 되게 좋은 장점이기도 하고, 문화적인 그런 것도 좋아해요.
음, 음,
다 모든 굉장히 문화적인 부분들에 항상 관심이 많고, 이런 또 을지로의 문화도 어떤 제가 관심이 생겨서 이렇게 하게 됐고, 또 굉장히 또 화려한 어떤 그런 부분이 또 소비에 관련된 욕망에 관련된 것도 관심이 많고, 그때그때 또 어울리는 작업들 전시하고 또 재밌는 프로젝트하고.
음, 그러니까, 예, 예, 맞아요. 네, 네.
<laughs>
되게 그 뭐라 그러지?
네.
배우 보면은 연기가 스펙트럼이 엄청 넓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되게 그런 주제가 그래서 그런지 그건 그 작가님이 그렇게 뭐지? 그렇게 한지 모르겠지만 스펙트럼이 엄청 조금 되게 넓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되게 끝에서 끝을 딱 완전히 이렇게 딱 하는 느낌이 되게 신기하네.
맞아요. 칭찬으로 들을게요.
예, 아니, 칭찬이에요, 진짜로.
<laughs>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게 되게 난 좋은 것 같아. 변화가 이게 있는 거니까.
많이 그러니까 이렇게 딱히 제한을 뭔가 하고 싶진 않아서 작업을 할 때도 뭐든.
네.
앞으로도 제가 어떤 작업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근데 그때그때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그냥 겁없이 좀 하고 싶은 생각.
앞으로 한 4, 50년 더 하셔야 돼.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실드스마일 시리즈는 제가 쭉 오랫동안 해오던 작업이지만 저 작업이 제 전부는 아니잖아요. 또 새로운 작업에 대한 또 어떤 생각이 생기면 또 할 수 있고 해서 좀 이렇게 많이 이제 연연하지 않고 또 이게 제가 또 좋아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시리즈도 이제 쭉 하면서 또 재밌는 작업이 있으면은 또 제 나름대로 또 저렇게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일지도 몰라도 제 마음속에는 다 이게 연결점이 있는 어떤 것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니, 뭔가 그 색감이라던가 그런 게 연결이 좀 되는 느낌이 있어서 좀 신기하긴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네, 저 작업이니까 그런 것 같아서 편하게.
네. 이게 뭔가 확고한 그게 뭐가 딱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시를 몇 번 봤잖아요. 김지희 작가님 전시 보니까 딱 그 연결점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예.
봐주시니까. <laughs>
<laughs> 재밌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설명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또 빨리 막 <laughs> 이렇게 막
예. <laughs> 너무 엄청 막 바바바바 얘기를 하셔가지고.
누가 오실까, 누가 오시는 거 <laughs> 한 시간 끊어주니까 <laughs> 빨리빨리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예.
또 일찍 와주셔서 감사해요.
저 잘 되려고.
네.
유튜브.
되게 솔직해서 좋으시다. 솔직해서 좋아요. 솔직해야지 사람이 항상.
예, 예. 아니, 근데 이게 좀 없어야 좀 얘기도 편하게 하려고 제가 1시간 정도 일찍 왔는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또 오시나? 네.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저희 보통은 작가와의 대화로 했는데요. 요번에는 선생님께서 이제 글을 읽으면서 이 저희 작품 관련한 텍스트를 읽으실 거고요. 저희가 페이스북 라이브로 해서 선생님들 얼굴이 나갈 수 있는 점을 우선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번에는 세운예술관 실험실 18번째 시간으로 김지희 작가님의 나의 그 골든 에이지 을지로 그리고 김지희 프로젝트 전시로 이제 저희 타이틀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작가님들이 기존의 작업들도 보실 수 있지만 새롭게 선생님이 이 을지로 일대를 이미지를 수집하시고 이렇게 재미난 프로젝트들도 기획을 해주셨습니다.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을지로는 다만 오래된 삶의 현장이었다. 적어도 나에게는 그랬다. 한 가지 일을 파고든 장인들의 성실한 노역이 저마다의 자리에서 세월의 흔적을 만들어 온 곳. 미대를 다니던 내게는 온갖 재료들을 구할 수 있는 곳이기도 했다. 스틸이나 아크릴로 작품을 만들어보고 싶어 볕이 뜨거웠던 날 온종일 금속집 문을 두드렸던 적이 있었다. 조소과 친구들은 난해한 문제에 봉착하면 탱크도 만든다는 을지로 박사님을 만나러 간다 하곤 했다. 지난 겨울 오랜만에 을지로를 찾았다. 작업을 위해 배회하던 을지로에 크고 작은 공간들이 조심스럽게 들어서기 시작한 이후 한창 공간들이 입소문을 탈 무렵이었다. 후배가 알려준 장소를 향해 여러 번 지도를 뒤적이다 찾은 곳은 간판조차 없는 작은 파스타집이었다. 겉으로 드러나길 꺼려하는 듯 옛날 간판이 그대로 걸려있는 외관에 당황하며 시간의 묵은 계단 위에 늘어선 사람들 뒤로 어색하게 줄을 섰다. 한참 뒤 앉은 공간에는 모던한 인테리어 대신 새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궁핍한 사물들이 시선을 채웠다. 이내 여기저기서 들리는 사물들의 수런거림에 오랜 기억들이 기지개를 켰다. 자리를 옮긴 곳 역시 흔한 간판 하나 없는 불친절한 와인바였고 사람들은 아슬아슬한 계단을 타고 올라야 하는 5층 높이의 불편함을 감수하며 이 비밀스러운 장소로 삼삼오오 모여들었다. 숨겨진 공간을 찾는 데서 오는 작은 욕망의 충족인 것일까. 유행처럼 과거가 소비되는 공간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을 전시로 연결시켜야겠다고 생각한 것도 그날 이후였다. 그 겨울부터 나는 틈만 나면 소셜미디어에 오르내리는 을지로의 카페와 레스토랑, 바를 어정거리며 수개월의 시간을 소요했다. 여러 차례 을지로 땅을 밟는 동안 매일 한 줌의 낱말과 한 줌의 오랜 공기를 채집해 드로잉북에 옮기고 사진으로 남기곤 했다. 시간을 그리워하며 그리는 것, 예술의 본령이 결국 그리움이라고 믿어왔듯 시간의 그리움이 깃든 사물을 그려나가기로 마음먹었다. 어느 가게의 투박한 조명가스를 화려한 꽃무늬였다. 화려한 무늬 사이를 비집고 철지난 시절이 해일처럼 몰려왔다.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시던 날은 22살 여름이었다. 익숙했던 할머니 품을 찾아 다 커서도 할머니 방 이불 속을 파고들어야만 잠이 잘 오곤 했을 만큼 할머니와의 사이는 각별했다. 할머니 이불에도 꼭 그런 화려한 꽃무늬가 있었다. 어릴 적 종종 할머니는 자기 전 산에서 호랑이를 잡은 동네 아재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들었던 이야기를 또 들으면 졸음이 쏟아지곤 했다. 여전히 숨 가까이에서 나를 안아주던 이불의 따뜻한 품과 할머니의 체취가 잊혀지지 않는다. 나라가 어려웠던 시절 조금이라도 화려해 보이려는 서글픈 욕망의 투영이었는지 그 시절의 물건들은 참으로 화려한 패턴이 많았다.
한 해 한 해 목적을 잃고 줄어들던 할머니의 유품은 이제 작은 화장대 하나가 남았다. 젊은 날부터 수도 없이 들여다보셨을 거울을 전시 공간으로 들고 가야겠다고 먼지를 닦았다. 이내 가슴에 내려앉는 눅진한 덩어리에 저릿한 절망감을 느꼈다. 그 따뜻했던 숨결이 소멸하였음이 새삼 손끝으로 전해졌다. 할머니의 작은 화장대처럼 지난 시간이 남긴 것이라고는 몇 가지 사물들 뿐이니 서글프기도 했지만 다행히 그 사물들 덕분에 다시 그 시절의 온기를 더듬을 수 있었다. 나의 모체가 된 시간들을 을지로의 오랜 사물과 함께 차근차근 복원해 나가는 동안 잊고 있던 기억들과 조우했고 사물이 열어준 추억의 문으로 들어가 잠시 쉬곤 했다. 너무 오래되지도 않은 풍물들은 어렸을 때 함께하던 것들이라 자연스러우면서도 이국적일 때가 많았다. 어느 날은 오랜 친구를 노포가 가득한 을지로 골목으로 불러내기도 했다. 해가 길었던 날 한낮의 열기가 긴 이야기 속에 서리고 맥주잔 위에 펼쳐진 휘황한 만국기가 가로등빛에 반짝이는 동안 웃음소리는 멈추지 않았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편안한 친구와 해묵은 시절에 주고받던 그 밤은 잔잔한 기쁨을 주었다. 누군가 그랬다. 사람이 가장 행복감을 크게 느끼는 순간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식사를 할 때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그렇게 평범한 시절의 기쁜 일상은 자극적인 기억에 밀려 금세 사그라드는 것일까. 어떠한 빛나는 순간보다 사실은 더 평안했을 이 저녁이 곧 기억에서 쓰러져 버린 폐허가 된다면 나는 그 기억으로 들어가 어떠한 사물을 꺼내어 나의 세계에 수집하게 될까. 을지로의 새로운 공간들은 비로소 전성기를 맞고 있다. 사람들은 투박한 손길의 흔적과 불편함과 켜켜이 쌓인 시간의 덮개를 소비한다. 가게마다 줄지은 손님들이 증명하듯 익숙한 낡음은 그렇게 재조명받는다. 이 전성기는 화려하기보다 따뜻하다. 시간에 풍화되고 남은 궁색한 사물들이지만 날긋하게 닳아버린 표면에서 어렴풋한 나의 시절을 발견할 수가 있다. 가장 포근한 잠을 잘 수 있었던 할머니 방 이불 속과 호랑이 이야기, 꽃무늬 스테인드 글라스 아래의 가족 식사, 자개장롱에서 새어나오는 시간의 냄새, 최초의 사회를 겪기 이전 투명한 유희를 주던 크고 작은 경험들. 지금도 여전히 따뜻했던 사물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싶어 종이 위로 정돈되지 않은 기억의 조각들을 흩어놓는다. 특별하지 않은 오늘을 작은 별처럼 기억에서 명멸하게 해줄 무언가가 있다면 주머니 속의 손난로처럼 그 사물의 온기가 때때로 차가워지는 마음을 덮여줄 수 있는 피안이었으면 한다. 소중한 안식처였으면 한다.
이번 오프닝에 어떤 작가와의 대화나 작품 설명을 드리기보다 제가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썼던 작가 노트를 낭독을 하는 방법으로 저의 전시 설명을 대신하고 싶어서 작가 노트를 낭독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즐겁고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